네, 이 수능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이 시작된 탓일까요? 올해 수능 결시율은 역대 최고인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수능은 코로나십구로 한 차례 연기가 된 데다가 응시 인원까지 크게 줄어서 말 그대로 코로나 변수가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수능 관련 소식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계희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결시율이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 교시 결시율이 십 퍼센트를 넘어 지난해 일 교시 결시율 칠 퍼센트보다 삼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했습니다.
네.
예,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큰 폭으로 증가했는데요. 전국적으로는 십삼 점 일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해마다 결시율은 높아지고 있는데요. 올해는 특히 빈자리가 많아질 것이다라는 짐작이 일찌감치 나왔습니다. 유월과 구월 모의고사에서 결시율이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보이면서 어느 정도 예상된 부분입니다.
예.
예, 예년의 경우 수능 점수가 필요 없는 수시 합격자도 경험 삼아서 시험을 보기도 했는데요. 올해는 칸막이가 설치된 데다 좁은 칸막이가 설치돼 좁은 책상에다 마스크를 쓴 채로 봐야 하는 등 여러 가지 불편을 감수하고 수능을 보겠다는 학생이 줄어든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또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이 수능일과 겹치면서 감염 위험을 걱정해 아예 수능 응시를 포기한 사례가 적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시험 중 감염이 되거나 확진자와 같은 시험실에 있다 자가격리라도 된다면 수능 뒤에 면접이나 실기 같은 대학별 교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우려 때문에 줄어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음. 그 예상이 됐던 부분이라고는 하셨는데, 근데 이렇게 높아진 결시율이 앞으로의 입시 전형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궁금해지거든요.
네. 네.
어떻습니까?
예, 수능은 이제 성적 순으로 등수를 매겨서 등급을 정하는 상대평가인데요.
예. 네네.
예, 결시율이 급등하면 전체 인원이 줄어들게 되고 또 등급별 인원 규모가 줄어들게 됩니다. 예, 일 등급은 상위 사 퍼센트가 받을 수 있는데 만일 천 명이 응시했다면 사십 등까지가 일 등급이지만 구백 명이 응시했다면 삼십육 등까지 일 등급을 받는 겁니다.
예.
각 등급 커트라인에 있는 수험생의 경우 이 등급이 삼 등급으로, 삼 등급이 사 등급으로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학령 인구 감소로 학생 수 자체가 줄었습니다. 실제로 부산에서도 사상 처음으로 응시생이 삼만 명 아래로 떨어졌고 전국적으로도 오십만 명 이하는 올해가 처음입니다. 결시율까지 높아져서 응시생 규모가 더 줄어들게 된 건데요. 이렇게 전체 응시생 수가 작아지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맞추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서 앞으로 수시냐 정시냐 등 입시 전략을 짜는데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이렇게 등급이 달라지면 이제 당락이 좌우될 수 있으니까 고삼 수험생들 그리고 뭐 재수생들 참 올해 힘들었을 텐데 끝까지 좀 어려움이 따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올해 시험에서는 자가격리자, 확진자 같은 경우에는 또 별도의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여러모로 달라진 수능 풍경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네. 예, 시험을 앞두고 코로나십구에 걸린 수험생들과 밀접 접촉으로 확 자가격리된 수험생들도 똑같이 올해, 오늘 수능 시험을 봤습니다.
음, 예.
예, 부산의료원에서는 두 명이 시험을 봤고요. 자가격리 중인 수험생들도 별도로 마련된 고사장에서 두 곳으로 나눠서 시험을 봤습니다. 자가격리 중인 수험생은 모두 쉰두 명이었는데요. 마흔여덟 명이 오늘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자가용으로 개별 이동이 어려운 경우에는 일일구 구급차를 타고 시험장 바로 앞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별도 시험장 감독관 교사들은 우주복 형태의 전신 보호복과 고글, 덧신 등으로 구성된 레벨 D의 보호구를 착용하고 시험장 감독으로 나섰습니다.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가 넘거나 기침 증상이 있는 수험생은 모두 여덟 명으로 일반 시험장 안에 마련된 별도 시험실에서 따로 시험을 치렀고요. 부정행위 적발도 있었는데 사직고 시험장에선 한 수험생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소지했다가 자진 신고로 퇴실했고요.
음, 네.
대영고 시험장에선 휴식 시간에 휴대전화를 사용했다 적발돼 부정행위 처리됐습니다. 또 일 교시 종료된 뒤에 답안을 작성한 두 명도 적발됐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 치러진 수능 관련 소식 들어봤습니다. 김계희 기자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